MS투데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양육비가 어떻게 산정이 되고 절차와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육비 산정 기준표라는 게 있습니다. 2007년에 서울가정법원에서 처음으로 기준표를 만들어서 발간을 했고, 가장 최근에 2021년도에 양육비 산정표가 발간이 됐고요. 이 양육비 산정표를 서울 법률에 따라서 이걸 꼭 따라야 된다, 혹은 어떠한 규정에 의해서 강행 규정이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다년간 다각도의 연구를 통해서 심도 있게 고민 끝에 발표한 자료이기 때문에 대다수의 법원이 특이사항이 없는 한 이 양육비 산정 기준표를 따르고 있다는 점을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육비 산정 기준표에는 가로축과 세로축이 있는데, 이 가로축에는 가정의 소득 100만 원인지 200만 원인지 300만 원인지 400만 원인지, 그리고 세로표에는 자녀의 나이 1살, 2살, 3살, 4살, 5살 그렇게 해가지고 이 소득이 300만 원이고 자녀의 나이가 5살이다. 그러면 이 기준에 와서 양육비가 얼마다 라는 기본을 전제로 산정을 하게 됩니다. 이 X축이라고 말하는 가구의 소득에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부동산 임대수익, 또 이자 수입을 합한 그런 순수익 총소득이고요. 세전소득을 적용하고 정부 보조금이나 연금을 수령하는 경우에도 그 금액도 합산을 해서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자녀의 나이는 1살부터 19살까지 쭉 개별적으로 되어 있진 않고 0살부터 2살까지, 또 3살부터 5살까지, 6살부터 8살까지, 9살부터 11살까지 이렇게 2살이나 3살 터울로 해가지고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소득 합산이 아무리 0원이라 하더라도 부부소득을 199만 원으로 책정을 해서 최저 양육비를 산정을 합니다. 양육을 하지 않은 피양육자가 양육비를 줘야 되는 사람이 지금 현재 소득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나는 양육비를 못 준다. 이 주장은 말이 안 되는 주장인 거예요. 법률적으로. 부모의 재산 상황, 그리고 거주 지역, 도시냐 농촌이냐도 따지고, 자녀 수, 자녀가 한 명이냐 두 명이냐 세 명이냐, 고액의 치료비가 있는 경우, 자녀 중에 한두 명이 중증 혹은 장애 혹은 특이 체질로 매월 치료비가 더 들어간다. 고액의 교육비, 자녀 중에 한 명이 굉장히 특출나게 음악의 재능이나 체육의 재능이 있어서 고액의 교육비가 들어간다. 혹은 유학 중이다. 이런 것도 계산을 하고, 개인 회생 절차에 있다. 그럴 경우에 양육비를 지급을 한다는 것이 더 회생 절차를 곤란하게 할 수가 있다. 이런 종합적인 사정을 모두 따져서 가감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양육비에 대한 총액을 정해놓고 부모가 각각 몇 프로 몇 프로 책임을 질지를 정한 다음에 일방이 양육을 하고 있으면 이 몇 프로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사람이 그 금액을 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양육비를 받기로 최종 판결문을 받았는데 혹은 합의 이혼을 했는데 그런데 양육비를 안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에 양육비 이행관리원이라는 국가기관이 생겼습니다. 이 양육비 이행관리원을 검색하셔서 들어가신 다음에 상담을 하고 문의를 하시면 추심 업무를 해줍니다. 그래서 양육비를 안 주는 그러한 피양육자에 대해서 재산에 대해서 추심을 하고 강제 집행을 하고 또 채무 불이행자 등재 조치까지 하고 또 상담도 지원하고 긴급 서비스까지 긴급 자금까지 지원을 해주니까 양육비를 못 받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양육비 이행관리원을 찾아가시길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법은 본인이 받은 피해에 대해서 자력구제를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피해를 받았으면 국가기관을 통해서 해결하도록 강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양육비를 안 주는 상대방이 있다 하더라도 그 상대방에 대해서 양육비를 왜 안 주냐라고 SNS나 뭐 다른 곳에 게시를 하게 되면 명예훼손에 될 수가 있고요. 이런 양육비를 안 주는 사람들의 실명을 거론하는 사이트에 제보는 할 수가 있는데 그 사이트 주체들은 명예훼손죄로 처벌을 받을 수가 있다는 점은 좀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양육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부모가 사이가 안 좋아진다 하더라도 또 이혼을 한다 하더라도 자녀들은 상처를 받으면 안 됩니다. 자녀들이 불우한 경제 환경에서 자라나지 않도록 의무를 다하는 그런 부모가 되도록 합시다. 우리는 다음 기일에 만나요.